할렐루야. 오늘은 예레미야 48장을 통해 모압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모압은 오랜 기간 번영을 누리며 강한 민족으로 자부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번영과 안정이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교만으로 이어졌고 결국 그들의 영광은 수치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역시 세상에서 누리는 성공과 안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흐리게 만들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모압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부요와 안정에 취해 교만하게 살아온 결과 결국 멸망하게 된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오늘 예레미야 48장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하나님을 떠난 교만과 세상을 의지하는 삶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우리는 깊이 묵상할 수 있습니다. 모압은 오랫동안 외세의 침략을 경험하지 않고 경제적, 군사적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특별한 민족이며 그모스 신이 자신들을 보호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 착각이었고 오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이르면 기울이고 옮기는 자를 보내겠다고 선언하시며 모압의 안일함을 뒤흔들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안정과 번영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편안함에 안주한 채 변화와 회개 없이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흔드셔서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모압은 한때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로 불릴 정도로 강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과거의 영광이 수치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강하다고 여겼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 부러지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우리의 가치를 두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높은 지위, 재물, 성공을 이루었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면 그것은 부끄러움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모압과 같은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모압은 결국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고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벨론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강한 것이 아니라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심판하시지만 이것은 모압의 교만을 꺾고 깨닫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도 모압처럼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세상의 권력이나 재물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자가 높아지고 하나님께서 낮추시는 자가 낮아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세상의 부와 권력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 교만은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의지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재 가진 것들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신앙이야말로 우리를 진정한 축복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소망을 두는 귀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겸손한 신앙을 갖게 하소서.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 48장 말씀을 통해 모압의 교만과 심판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모압과 같은 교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안정과 부요함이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겸손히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